이 곡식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쌀을 본 적이 있나요? 쌀은 어떻게 우리 밥상에 올라오게 될까요? 쌀로 만든 음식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안녕, 친구들. 나는 쌀이야. 나에 대해 알고 싶은 것은 무엇이 있니? 사람들은 어떻게 쌀을 먹게 되었을까? 옛날에는 열매를 따먹거나 동물을 잡아먹었어. 시간이 지나 땅을 이용해 농사를 할 수 있게 되었지. 그중 추운 날씨와 적은 물에도 잘 자라는 벼농사를 많이 짓게 되고 쌀을 먹게 되었어. 내가 어떻게 벼에서 쌀이 되었는지 궁금하니? 함께 알아보자. 먼저 좋은 볍씨를 모판에 뿌려 모로 키우지. 그리고 모판에서 키운 모를 논에 옮겨 심는단다. 논에 심은 모들에게 비료와 약을 주며 건강하게 크도록 하지. 잘 자라서 벼가 된 볍씨는 가을이 되면 거두는 작업을 해. 이걸 바로 수확이라고 해. 수확한 벼에서 골라낸 알맹이의 껍질을 벗기면 흰 쌀이 돼. 나는 색깔에 따라 종류가 다양해. 나와 함께 알아보자. 백미. 백미의 특징을 알아보자.
색깔이 하얀색이에요. 단맛이 나요. 우리 몸에 에너지를 줘요.
흑미. 흑미의 특징을 알아보자.
색깔이 검은색이에요. 씹으면 씹을수록 입안에서 톡톡 터져요. 아프지 않도록 면역력을 높여줘요.
현미. 현미의 특징을 알아보자.
색깔이 어두운 갈색이에요. 구수한 맛이 나요. 변비를 예방해줘요.
쌀로 만든 음식은 무엇이 있을까?
밥. 쌀과 물을 밥솥에 넣고 지어 만든 음식이에요. 식혜. 쌀로 지은 밥과 엿기름을 이용해 만든 음식이에요. 쌀과자. 쌀을 갈아 만든 가루로 만든 반죽을 튀겨 만든 음식이에요. 고추장. 찹쌀에 고춧가루를 넣어 맵게 담근 음식이에요. 떡. 쌀로 만든 가루로 반죽을 물과 함께 치대 만든 음식이에요.